안녕하세요, 못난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이죠? 제가 내일이 기말고사여서 원래 영상을 못 찍는 거였는데 이렇게 그냥 찍게 되었어요. 오늘은요, 문신을 한번 해볼게요. 다투. 이거는 문방구에서 제가 오천 원 주고 구입한 거예요. 네, 예쁜 거 이제 다 정리해 놨어요. 이 준비물은요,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어, 잘렸다. 어머 어머. 네, 이거 예쁠 것 같죠? 바캉스처럼 예쁠 것 같네요. 이렇게 이렇게. 네, 이거, 이, 이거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요, 어, 이런 통을 준비해주세요. 아, 이거 귀여워. 일부러 귀여워가지고 남겨뒀는데 여기에다가 물을 담, 담아주고 올게요. 좀 이따 봐요. 물 담고 올게요. 뿅, 뿅, 뿅. 네, 어머야. 이렇게 됐어. 삐끗삐끗. 이, 어, 있잖아요. 이게 문신 그거고, 이게 다투예요. 아, 내일이 기말고사여가지고, 진짜. 원래는 영상을 못 올리지만, 영상을 못 올리지만, 어, 이렇게 꾹꾹 푹 담가주시고, 이렇게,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옆을 오 초만 기다려줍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짠! 이렇게 예쁘게 문신이 되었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괜찮고요. 나중에 제거하는 법까지 또 이렇게 문신하면 되고요. 예쁜, 예쁜 문신 많이 많이 하시고요. 어, 제 동영상이 질, 제 동영상 보시고 즐감하셨다면은요, 네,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합니다. 여러분, 네, 시험 기간이네요. 열심히 공부하시고요. 좋은 결과 바랍니다. 저도 항상, 저도 좋은 결과를 바라며 열심히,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!